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레오와 친구들의 오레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제가 바로 상자를 모았습니다. 아레나는 이고요. 트로피는 사백육십오 개가 있습니다. 네, 일단은 먼저 무료 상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드 이십일 개가 나왔고요. 화살 한 장, 아처 한 장, 네, 고블린 한 장, 다 한 장이에요. 네, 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이십팔 개. 미니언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나이스. 자, 왜, 왜, 왜 잠금 해제가 되었냐면요. 제 아레나에 이를 올라가서 상자를 깔려고 제가 모아뒀어요. 잠금 해제 못한 거를 지금 모아뒀는데 이거를 될 때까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나오는 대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상 골드 십팔, 고블린 한 장, 화살 한 장, 또 한 장, 에이, 자이언트 한 장. 이게 좋죠, 자이언트. 자이언트 좋으니까 쓰는 거. 요거 다. 이거. 골드 십팔 개, 또 십팔 개네. 뭐지? 고블린 한 장, 한 장, 한 장. 네, 다 한 장. 음, 이런 망신. 이거는 골드 십팔 개, 고블린 한 장, 기사 한 장, 한, 오! 잠깐만이다. 나이스. 응. 크라운 상자부터 먼저 갈까? 마법 상자부터 먼저 갈까? 크라운 상자부터 먼저 갈까? 잠금 해제 벌써 되는 거 아니겠지? 아, 별로 안 나왔는데. 오레오님 조용히 해주세요. 네, 여기 신규 떴습니다. 와. 네, 밖에서 지금 밥을 먹고 계신데, 밥을 먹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아우, 삼백 골드. 고블린 한 장, 화살 두 장, 쏘구리도 나오냐. 자합장, 기사 열한 장, 발키리 두 장, 희귀, 용, 베드, 아, 베드 같았네요. 다른 거라도 되지. 오늘 신규는 바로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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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떴고요. 그 다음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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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이 떴습니다. 와우. 뭔데 지금 저의 돈은 구백이십사 원이 되었고요. 구백이십사 원 보석 이백삼 개가 됐습니다. 나이스. 가장인데 지금 알파벳도 생겼어요. 어, 헤비 사고 싶지만은 돈이 지금 없어. 음... 기사를 업그레이드로 하도록 하죠. 백오십 원? 비싼데? 자이언트? 자이언트도 백오십 원. 그러면은 베드는 사백 원. 이거는 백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 폭탄병이, 아, 발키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주나요? 사. 육이네. 좋네. 아, 저 다음에 또 상자깡을 모아서 제가 이런 것을 다 잠금 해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일단은 해골무덤, 폭탄타워, 해골병사, 해골군대, 헤비, 해골비행선, 해골자이언트를. 자이언트 해골인가? 해골 자이언트라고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것을 잠금 해제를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의 클랜입니다. 여러분들 오레오와 친구들과 같이 어, 하고 싶다면은 오레오와 친구들 연락 쳐주시면은 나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토너먼트는 아직 잠겨있고요. 제가 제일 못해요, 여기 중에. 아, 제일 못하는 게 아니라, 아, 네. 아, 그리고 이거 소개해드려야 돼요. 큐브가 오레오님인데요. 자, 내려가 보시면은 자주 쓰는 카드가 무덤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무덤이 있다는 말인데 이 대 이에서 떴다 하였죠? 하였죠? 네, 정말 웃긴 게 전설 똑같은 게 똑같은 게 두 개 떴습니다. 아, 잠깐만요. 전화가 왔거든요.